미루고 로스쿨 제도의 유지를 위해 발표 수위를 조절하고 있다는 소문마저 들려오니 과연 이 정부가 누구의 것인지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로스쿨은 단지 법학을 가르치는 학교가 아닙니다. 시험에 응시할 기회를 주는 법조인 양성기관입니다. 따라서 어떤 학생이 사회고위층 자제라는 이유로 입학을 했다면 연간 로스쿨 입학 정원을 이천 명으로 묶어놓은 우리나라 시스템 하에서 이것은 이 학생 때문에 누군가는 실력이 충분함에도 법조인이 될 권리를 박탈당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국민의 기본권 침해라는 사실 앞에서는 그 어떤 정치적 이해관계도 제도의 이익도 고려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앞에서는 로스쿨 제도가 이미 시행된 지 칠 년이나 지나 돌이키기 어렵다는 정치적 입장도 고려될 수 없습니다. 국가가 시행하는 어떤 제도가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한다면 그 제도는 더 이상 존재할 가치가 없는 것이며, 국가가 제도의 유지를 위해 정보를 국민 앞에 숨기고 국민의 기본권 침해에 눈을 감는 일은 민주사회에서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제도에 의해 기본권을 침해당한 국민이 단 한 사람이라도 존재한다면 말입니다. 따라서 교육부는 이번 로스쿨 입시 전수조사 결과를 발표하는 데 있어 그 발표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에 대해 섣부르게 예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결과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발표 수위를 조절하는 일 또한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교육부의 소임은 오직 관리감독 대상에 대해 철저하게 감사하고 그 결과를 국민 앞에 숨김없이 발표하는 것이며 모든 결정과 판단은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로스쿨 제도의 유지든 아니면 로스쿨의 폐지든 결과는 국민 여론에 따라야 할 것입니다. 또한 교육부의 소임은 로스쿨에 대한 관리감독이지 사시존폐 여부가 아닙니다. 공존할 수 없다며 로스쿨 제도의 유지를 위해 사법시험, 사법시험의 폐지를 주장하는 것은 명백한 월권행위이며, 그렇기에 교육부가 사법시험 폐지를 주장한 것은 마땅히 철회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육부는 사시존폐 문제에 대해 섣부른 의견 표명을 멈추고 본연의 소임으로 돌아가 로스쿨에 대한 감사를 더욱 철저히 하고 감사 결과를 국민 앞에 투명하게 공개해야 할 것입니다.